야, 카메라 안 끝난다 그냥 귀찮으니까.
오케이.
존나 약하네. 그 정도는 안 돼.
장인형 누구예요?
내가 내가 때리고 싶은 사람 때리는 거야?
네.
나와보세요. 아까 그거 또 나오면 지려요.
중복되냐 그럼?
아예 해보자.
아 주먹 되지 주먹 되지 주먹 대결하자. 그러면 그럼 개꿀잼이지.
오케이.
그러면 나는 둘이서 알아서 할 거 아니야. 주먹 대기예요.
오케이 주먹대기. 공기를
이렇게.
아, 아 잘못 때렸다.
야 똥꼬 똥 똥꼬 맞았는데?
현영 누구예요?
아, 잘못 때렸다. 야 이거 이거 야 이러면 계속 반복이지.
아 그럼 한 명 그냥 딴 사람 때리기로 하면 되지.
아 그냥 저기 된다고. 반복된다고 반복된다고.
그럼 난 예수 나, 나 진짜 얘 때리지.
아, 딴 사람 때리면 되잖아요. 안 될 것 같으면.
형 이거 어리석은 짓이에요. 반복된다고. 야 생각해봐 진짜 반복.
아니지. 아니 한 명만 이기면 돼.
나 몰라 나 몰라.
한 명만.
나 몰라요. 어 두 명이 아나 몰라.
왜 반복돼 이번에 죽일 건데? 에이 올려야지.
알았어 알았어.
파란색이 빨간색 된다. 와!
왜? 반복되는 거야?
그래 어리석은 짓을 했어.
어.
죽을 때까지 싸울 거야. 죽을 때까지.
여기 한명 나온다.
야, 야 같은 곳만 때려.
와 아까 저거 때렸더니 정신을 못 차리시네 정신을.
같은 곳만 같은 곳만.
야 같은 엉 같은 엉덩이만 같은 엉덩이만.
야 똥꼬를 때리면 안 돼. 엉덩이를 때려야 돼.
어 똥꼬 때리면 안 돼.
그래 아파.
아까 저기가 딱 때리기 좋았는데. 계속 할 거야? 진짜 진짜 어리석은 짓이야 진짜로.
둘이 계속 가고 한다 이거.
계속 할 거야?
어.
와 진짜 어리석은 짓이라니까. 진짜 어리석은 짓. 할 거야 또?
하면 할 거야. 어떻게 할 거야?
둘 중 하나가 포기해야 돼. 이거.
아니 어차피 계속 맞으면은.
장현영 장현영 누구예요?
야 근데 저기서 때려야 되고?
아 여기서 때리고 내가 저기서 갈 수 있게.
아 때려 때려 때려.
내가 여기서 이렇게 때리면 안 돼 여기서 이렇게.
상관없어 상관없어.
너야 준호야 왜? 아니 아까 강제성 살리려고. 강제성 살리려고.
이거 절대 안 끝나 씨발. 독한 새끼들 진짜로.
그니까 아까 이렇게 때렸어? 아 여기 여기 이쪽 봐 이쪽.
상관 상관없어 상관없어.
이렇게 푸시를 못 하는데?
그럼 준하가 쫄로 가면 되지 난- 난간 쪽으로.
그냥 그래 일로 가 여기서.
내 난간에 떨어지면 안 된다.
내밀어.
야 엉덩 야 팬티.
아 팬티 팬티.
아, 이 새끼.
팬티.
야 밑장 까네.
내밀어 내밀어. 아, 씨, 존나 내가 내가 너무 아픈데?
손이 더 아파.
이 새끼 엉덩이 힘줘갖고 씨, 피 흡수했어. 어떻게 할 거야?
장현영 당첨 각이네.
고통받는 원장이야.
아, 올려.
진짜 계속 진짜 계속 할 거야 진짜로?
예.
진짜 할 거야?
야, 진짜 진짜 독한 새끼들 진짜.
아 나는 너 한 번 어제 나가면서 때려냈잖아. 나 어제 한 번 때리는 거를 널 때린 거야.
이쯤 되면 엉덩이에 감각이 없는 게 아닌지.
딱 게임 할래?
이거 안 끝날 것 같은데?
아 너무 아파. 아 손이 너무 아파 진짜.
야 손만 손도 존나 아프고 아야 딴 게임 해야 돼 이거.
야 손 부은 거 봐. 손 부은 거 봐 이거. 씨.
야 이거 다른 다른 게임 해야 돼 이건 절, 절대 안 끝나.
아 독한 새끼들 안 끝나 이거.
야 여기서 이동하면 이득 봤어.
아 초반에 저 새끼 그거 맞고 죽었어야 돼.
야 여기서 이동하면 이득 봤어.
야, 순서를 순서를 바꾸면 안 됐었네.
영진이랑.
그래. 아 그 중복이 안 됐다니까 중복이. 아 아파.
그래 그럼 중복 없이 다시 하자.